마당을 나온 암탉은 2000년 5월에 출간된 황선미 작가의 대표작입니다. 초기에는 크게 주목받지 못했지만 독자들의 지지를 받아 밀리언셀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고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와 호평을 얻었습니다. 이 작품은 사실주의 동화가 주를 이루던 시절 우화 형식으로 죽음이라는 주제를 다루며 어린이 문학의 새로운 풍경을 제시했습니다. 주인공 잎싹은 폐계 암탉으로서의 삶에서 벗어나 마당에서 새로운 삶을 찾아 나섭니다. 이 과정에서 그녀는 다양한 동물들과 만나며 연대와 공감, 그리고 존엄한 삶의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이 작품은 꿈, 모성, 다문화 가족, 페미니즘, 정체성 등의 다양한 주제로 다시 읽히게 되었습니다. 미국과 영국에서는 일반 소설로 번역되어 성인들에게도 큰 공감을 얻었고 20주년을 맞이하여 화가 윤예지가 참여하여 새롭게 해석된 그림으로 특별판이 출간되었습니다. 윤예지는 이 작품을 읽으며 느낀 감정과 잎싹의 여정을 독특하게 표현한 그림으로 독자들에게 새로운 해석을 선사하였습니다. 이로써 마당을 나온 암탉은 20주년을 맞이하여 그 가치와 의미를 다시금 재조명하게 되었습니다. 잎싹은 날개를 벌려서 다 자란 초록머리의 몸을 꼭 안았다. 그렇게 오랫동안 부둥켜 안고 있었다. 초록머리의 부드러운 깃털과 냄새를 느끼며 몸을 어루만졌다. 어쩌면 앞으로 이런 시간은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것이다. 소중한 것들은 그리 오래 머물지 않는다. 그것을 알기 때문에 잎싹은 모든 것을 빠뜨리지 않고 기억해야만 했다. 간직할 거라고는 기억밖에 없으니까. 마당을 나온 암탉 157페이지 중에서.